세 개짜리는 삼만 원
세 개에 삼만 원 같으면 한 개에 만 원 꼴치네요.
이면은 몇 킬로인가요?
십 년 된 나무를 이제 백 개 열매를 단다고 합니다.
과일 하나당 작년에 가격이 어떻게 됐나요?
하나당이 아니고 일 킬로그램. 이제 저 같은 경우 작년에 네 개가 들어가면은 이백오십 그램이 이제 넘어야 일 킬로그램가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게 이만 오천 원. 좀 뭐 다른 분이 좀 너무 싸게 판다고 이제 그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물론 저보다 싸게 파는 분도 계실 거예요. 뭐 세 개짜리는 삼만 원 거의 이제 그렇게 됐는데 이게 너무 크다, 안 좋더라고요.
세 개에 삼만 원 같으면 한 개에 만 원 꼴치네요.
그렇죠. 그죠?
과일이 굉장히 비쌉니다.
좋은 과일이니까. <laughs> 좋은 거니까.
<laughs> 기능이 뛰어나고 효능이 너무 뛰어나니까.
예. 예, 그리고 또 없는 과일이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죄송합니다. 예.
포포를 설명을 잘 하셔가지고 농사하는 거 보니 너무 부럽고 좋습니다. 뭐 다른
질문 사항 있으시면.
예비 농가로서 질문을 드린다면 나무 한 그루당 몇 과 정도 열리나요?
예. 그거 설명을 드렸어야 되는데, 여기 지금 꽃이 하나 있잖아요.
이게 열, 열,
이 꽃이 열매가 하나가 열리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 지금 세 개 달려 있어요.
음, 맞네.
그래서 이 꽃 하나에 한 개에서 제가 여덟 개까지 달린 걸 봤거든요.
어, 오, 예.
예를 들어서 이거 세 개씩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게 다섯 개가 지금 있거든요. 두 개는 완전히 익었고, 그, 이거 가지 부러져요.
그럼 열다섯 개, 열다섯 개 달리네요? 세 개씩 잘라도?
안 돼요.
와, 예.
섞어줘야 돼요.
오,
이 세 개짜리는 안성맞춤에 서로 세 개가 딱 이렇게 지탱을 하고 있으니까 괜찮은데, 두 개 있어도 약간 좀 불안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근데 네 개 이상 또 있으면은 열매가 작을 수가 있으니까 세 개 정도로 마-, 만들어 놓-, 놓는 게, 그리고 이 가지 하나에 아무리 많아도 한 송이 이상은 달지 마라.
세 개가 가장 안전하다. 예. 음. 아, 그러면 꽃이 다섯 개 있어도, 그러면 네 개는 적과를 해야 된다, 그죠?
예, 그렇죠. 이거 적과를 하는데, 또 이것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여기에 달린 거하고 여기에 달린 거하고 이 가지가 어떤 무게감은 다를 거 아닙니까?
오. 예, 안쪽에 있는 것이, 예, 덜 하겠지요.
안쪽에 있는 거를 가능하면 남기고 바깥쪽에 있는 거를 적과를 해주는 식으로.
예, 예. 적과하고, 예, 예, 예.
위에도 마찬가지예요.
어, 예, 예.
위에도 이런 데서 열매가 달렸다 해가지고 하면은 이건 진짜 이렇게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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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거워가지고 이렇게 딱 되거든. 이게 지금 그 현상이에요. 이게 지금 가지가 밑으로 이렇게 떠 있잖아요.
아, 이 전지를 하락하는 이유도, 이게,
예, 그렇죠. 과감하게 전정을 하면서 처음에 식재하신 분들은 어, 아까워요. 이 가지 하나 부러질까봐, 꽃눈 하나 부러질까봐 엄청 아쉬워하시는데 조금 다르게 생각하시고 처음에 나무를 잘 만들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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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저도 보시다시피 시행착오죠. 저도 이렇게 싹둑 자른 게 보이면은 나무가 보기가 싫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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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보다 어렸을 때부터 차근차근 이렇게 딱 만들어 가면은 그게 훨씬 좋죠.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나무 한 그루당 몇 과 정도 열리나요?
몇 과 정도 지금 이 나무로 봤을 때 이게 뭐 한 십 년 정도는 이제 십 년 정도 됐는데, 요거 같은 경우 한 백 개 정도 저는 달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몇 년 된 거예요?
백 개 정도 해가지고 네 개에 일 킬로그램짜리로 만드는 게 저는 적당하다. 그 정도로. 그럼 네 개면은 몇 킬로인가요?
십 년 된 나무를 이제 백 개 열매를 단다고 합니다. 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파는데 이십오 킬로그램 같으면 뭐 수입이 엄청납니다. 예.
이제 앞으로 조금 더 낮아지기는 할 거예요. 이제 조금 재배도 또 좀 늘어나고.
기본적으로 우리 이제 사장님이 요 십 년 노하우를 거의 이야기 다 해주셨는데,
그 우리 사장님도 아시겠지만은 뭐 포포나무밖에 안 찾으신다면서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뭐 농사 짓는 분들 외에 주말농원, 이렇게 과일나무에 관심이 계시는 분들은 그게 뭐 포포에 대한, 나무에 대한 관심이 너무 많습니다.
네. 네. 근데 유튜브를 보니까 너무 뻥을 튄 그것도 있기는 하-, 하더라고요. 그걸 꼭 믿어서는 안 돼요. 너무 그 뻥이 좀 있더라고요.
이제 그 사장님 말씀이 맞는 이유가 저희 농원에 오셔도 뭐 유튜브를 백 퍼센트 다 보시고 오시는데, 그리고 제가 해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예.
이게 기본적인 이 나무의 생리를 공부하면 유튜브를 보면 흑백을 가릴 수가 있는데, 기본적인 실력이 없는 상태에서 유튜브를 보면 말 잘하고 뭐 이렇게 부품하게 만들어 놓는 것을 다 이렇게 믿는데, 그런데 유튜브 보기 전에 조금 공부를 하시라.
아, 예.
공부를 하시면 이게 본인 스스로 이게 흑백을 다 가릴 수가 있으니까, 너무 모르고 유튜브만 보면 그것도 악영향이다.
네, 맞아요. 네. 맞, 네.
그거 제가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들어보고 거기에 대해 자기 지식도 없고 실상을 알고 또 이렇게 하셔야지.
예. 예.
어느 분이 묘목을 뭐 싸게 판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실생인데, 실생 같은 경우는 칠, 팔 년 돼야 열매를 맺거든요. 그리고 이제 접목을 하게 되면은 삼 년째부터 열매를 맺는데, 삼 년째에 열매를 맺게 되면은 우리 사람으로 치자면은 초등학생이 임신을 하는 그런 결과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애도 문제고 산모도 문제잖아요. 어느 정도 나무가 크고 사람도 어느 정도 성숙된 상태에서 애를 낳아야 되고 열매도 맺어야 된다. 그래서 삼 년째에는 열매가 맺혀도 가능하면 다 따버리고, 정 궁금하다 하면은 한, 하나만, 한 송이만 딱 해가지고 그것만 한번 맛 보시고 정식적으로 열매 여는 건 한 사 년째부터 맺히는 걸로 하시는 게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한 십이, 십이, 삼 년 전에 포포가 유행이 굉장히 했습니다.
아, 예.
엄청나게 유행을 했는데, 그때 사실 접목묘를 판매한 것이 아니고 실생묘를 판매해가지고 전국에 식재를 엄청나게 했는데 열매가 나오는데 가즙은 없고 참 씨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가즙이 없어가지고 다 포기를 했는데, 그 몇 농가 중에 이제 접목해 했는 농가가 이게 너무 맛있고 열매가 너무 크고 뭐 씨는 없고 이래가지고 이제 새로 붐이 일어나가지고 뭐 하는 이야기죠.
아, 실생요. 네. 아, 예. 예, 예, 예. 우리 사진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 사진 보면은 아주 멋진 사진이 있어요.
예, 예, 예.
딱 반으로 잘라놨는데 노라 해가지고 까맣게 있는 씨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예.
<laughs> 그게 그게 실생 그 열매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뭐 포포나무 뭐 정보를 위해서 유튜브를 많이 보시는데 사장님은 개인적으로 유튜브를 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저도 이제 유튜브를 좀 촬영을 뭐 좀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도 제 농장도 알리고 또 포포도 알리고 이제 그러려고 하고 있는데, 이제 보다 보면은 좋은 정보를 제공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너무 과장되게 이렇게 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요. 그래서 어떤 기초 지식 없이 그런 것만 믿고 이게 뭐 무조건 돈 된다 뭐 그래가지고 그렇게 식재하시는 것보다 기초부터 잘 아셔가지고 또, 어, 이렇게 저같이 이제 이렇게 재배하시는 분들한테 현실이 어떤가 그렇게 해서 재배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이제 그 유튜브 채널이 농사는 왜 하는 채널인데요. 왜 농사는 농사지 왜는 왜, 왜 붙이지?
농사는 왜?
왜? 근데 뭐 이런 것이 있습니다.
네.
뭐 남녀가 결혼을 해가지고 아기를 낳았는데 말을 할 때 되면 뭐 모르는 것을 질문은 엄마 왜 이래?
예,
왜 질문을 많이 하는데 어른이 돼가지고는 뭐 영상에 포포나무는 약 치는 것이 아니야.
예.
포포나무는 전지하는 것이 아니야. 영상이 나오면 그걸 다 백 퍼센트 믿어요.
예.
왜 전지를 안 하지? 왜 약을 안 치지?
예.
그럼 사장님은 뭐 약도 치고 전지하라 하는데 뒤에 아 농사도 질문을 많이 하자.
예. 그렇죠.
왜락하는, 그래서 채널이 농사는 왜입니다.
예. 네.
근데 농사는 왜 채널에 오면 사장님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기초부터 농사를 이제 지을 수 있도록 뭔가 같이 협력업체하고 열매 수확까지 뭐 다양한 지식을 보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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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도 한 삼십 몇 개 정도 올려져 있더라고요. 아, 근데, 어, 저도 이제 기초부터 뭐 인공 저 수분 시키는 거라든가 또 전지하는 것이라든가 또 뭐 열매 뭐 소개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있는데, 그것도 보셔도 아마 뭐 도움이 좀 많이 될 거예요.
어, 예, 예.
앞으로도 더 그런 걸 좀 많이 이렇게 해서 재배하신 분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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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열심히 한번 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